패션의 모든 것을 말한다. 패션 페스티벌. 오늘 고고 강남으로에서는 핫하면서도 트렌디했던 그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고고 강남으로의 조현민입니다. 저는 오늘 압구정 로데오 거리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유행과 스타일이 살아 숨쉬는 패션 페스티벌이 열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신나는 행사들이 열리고 있는지 지금 저와 함께 가보시죠. 강남 패션 페스티벌은 이천칠 년 처음 막을 올려 올해 십 회를 맞았는데요. 메인 행사인 패션쇼와 더불어 문화공연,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 풍성한 먹거리까지 알찬 행사의 구성으로 매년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아왔습니다. 올해는 패션 문화로 자리 잡은 압구정 로데오 거리로 장소를 옮겨 더 방대한 규모로 진행됐고요. 행사 구성 또한 더욱 알찼습니다. 시월 일일부터 삼일까지 진행된 패션 페스티벌 개막을 축하하는 공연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축제가 시작됐는데요. 요즘 가장 핫한 래퍼 딘딘, 그리고 개성 있는 디자인으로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는 곽현주 디자이너의 콜라보 공연. 강남 패션 페스티벌에서만 볼 수 있는 이색적인 공연이었습니다. 이제 막 시작인데 시민들의 분위기는 활활 타오르는 것 같죠? 북적북적한 페스티벌 거리에서 휴식을 취하기 위해서 이곳 카페에 왔는데요. 이곳 압구정 로데오 거리에는요, 휴식할 공간과 또 아름다운 것이 두 가지 모두가 공존하는 곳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압구정 로데오 거리에 꼭 한번 놀러오세요. 패션에 남녀노소가 따로 있나요? 그야말로 패션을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 다양한 의류부터 액세서리, 이색적인 아이디어 상품까지 판매되고 있었습니다. 패션 페스티벌에서 쇼핑이 빠질 수 없겠죠. 예쁜 패션용품에 저는 눈을 뗄 수 없었는데요. 또한 강남 패션 페스티벌에는 페스티벌을 즐기다가 지친 사람들을 위한 야외 펍과 간단한 먹을거리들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곳 패션 페스티벌에는요, 평소 접하기 어려운 코스프레도 만나볼 수 있고요. 또 다양한 문화 프로그램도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저 혼자 즐기기에는 정말 아쉬운데요. 이제 곧 메인 프로그램인 패션쇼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지금 바로 가볼게요. 나도 오늘은 패셔니스타. 올해 패션 페스티벌에는 특별한 모델들이 함께했습니다. 사랑스러운 반려견들이 그 주인공인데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멋지게 치장한 반려견들은 그야말로 우주 대스타였습니다. 보고만 있어도 엄마 미소가 흘러나오죠.
디자이너 패션쇼 또한 이어졌는데요. 특히 신진 디자이너들의 패션쇼는 창의적인 디자인에 입이 떡 벌어졌습니다. 여러분도 잠시 감상해 보시죠. 강남 패션 페스티벌은 일정 내내 제시, 씨잼 등 가수들의 공연과 연예인 바자회 등 다양한 볼거리가 준비되어 사람들을 즐겁게 해주었습니다. 패션을 알고 직접 즐길 수 있었던 패션 페스티벌 현장 어떠셨나요? 역시 이 년 연속 대한민국 축제 컨텐츠 대상이 증명되는 그런 값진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패션 페스티벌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조현민이었습니다.